안녕하세요. 오토타임즈의 코멘터리 시승기, 오토타임즈의 구기성 기자.
안녕하세요. 오아름 기자입니다.
네, 이번에 만나볼 차, 첫 번째 만나볼 차, 아주 화끈한 차를 만나셨다고 하는데 어떤 차를 만나셨나요?
네, 제가 코멘터리 시승기 그래도 일 회인 만큼 좀 기념을 해서 화끈한 차를 가지고 왔는데요.
네, 화끈한 차.
네, 페라리의 지티씨 포 루쏘 T를 타보고 왔습니다.
네. 아, 상당히 비싸고 빠른 차를 타셨는데 어떤지 한번 코멘터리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전면부 상당히 과격한 그릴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?
되게 이 앞모습을 보면은 사람하고 가장 페라리가 많이 닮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그쵸.
어, 눈매도 그렇고 뭔가 이 공기 흡입구도 그렇고 되게 좀 날쌘 이런 어, 나 달릴 준비가 돼 있어 라고 말하는 듯한 얼굴을 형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측면부 디자인도 상당히 인상 깊게 잘 빠졌는데 저는 저 모습을 보면서 정말 비싼 한 해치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네. 나름 이 페라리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던 실루엣은 아닌데 그래도 어, 되게 슈팅 브레이크 같은 이제 정말 쏴 나갈 것 같은 그런 좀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요.
네, 그쵸. 저 뒷모습도 보면은 페라리의 그 특징적인 모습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분위기를 살필 수 있는데, 특히 저는 저 테일 램프랑 그 배기 파이프가 쌍을 이루고 있는 게 좀 독특하더라고요.
음, 맞아요. 양쪽에 네 개씩. 나 정말 고성능이야. 약간 이 배기구만 봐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내가 제일 잘 나가!
음.
네, 이런 모습.
그리고 나름 약간 엉덩이가 이것도 살짝 치켜 들어간 모습이에요. 뭔가 어, 뒤태 빵빵하고 아, 스포일러도 나름.
네, 힘이 업된 아주 공격적인, 네, 볼 수가 있죠. 저 바퀴 안에 있는 노란색 캘리퍼는 정말 신의 한 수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살짝 살짝 보이는 게 뭔가 이 시스루를 입은 것 같은, 어, 약간 야하게.
아, 시스루, 그쵸. 네. 자, 실내를 한번 볼까요? 아주 빨갛게 처리가 됐는데
저 빨간 가운데 저 노란 이 M, 어, 마크가 너무 눈에 띄는 것 같아요.
페라리 마크. 네.
되게 촌스러울 수도 있는데 너무 멋, 멋있죠.
음, 참 세련되게 잘 꾸며졌어요, 실내가. 저 대시보드도 보면은 전 저 조수석 쪽에 그 속도가 표시된 게 상당히 인상 깊더라고요.
음, 음. 조수석에 있는 사람도 좀 같이 속도를 즐기자, 뭐 같이 운전하는 듯이 즐기자, 뭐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것 같아요.
음, 네, 한번 시동음을 들어볼까요?
시동 버튼이 저기 있죠.
네. 보통 차들은 이제 핸들 뒤쪽에 숨기는데 이 페라리는 아예 스티어링 휠 내장이 돼 있어서 독특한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.
아, 레드 존이 팔천부터인가요? 칠천?
네, 만 알피엠까지 치솟을 수 있는,
팔천? 기어도 약간 색다르게 돼 있어요. 어, steering column 뒤쪽에 부착이 돼 있어서 변속을 뒤쪽에서 그냥 손가락으로 할 수가 있고, 예, 심지어 R 버튼, 후진은 버튼을 누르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,
아, 그럼 저 R이 후진을 뜻하는 거겠네요. 음, 자, 뒷좌석 혹시 앉아보셨어요?
어, 뒷좌석에서 제가 꿀잠을 잤습니다.
음,
음, 저 정도의 사이즈면 되게 편안하게 앉아있을 수 있어요. 한 시간 정도 탔는데 또 불구하고 되게 안락했어요.
네. 트렁크 역시 해치백 스타일의 차체인 만큼 이 실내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
음, 이게 많이 차별화되는 것 같아요.
음, 그쵸. 페라리에선 볼 수 없었던 구조죠.
음, 그렇죠. 저거 가운데 이제 접고, 뭐, 스키까지는 못 넣으려나?
네.
어쨌든 뭐 되게 긴, 기다란 물건들도 적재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그쵸.
음, 꽤 커.
야, 저 센터 fascia가 보이는 트렁크. 아주 이색적이었어요.
어, 저 가방까지 저렇게 빨간색으로.
네. 자, 그러면 이 차의 엔진 어떻게 되나요?
이 차 엔진은 이게 그래도 루쏘 T잖아요.
네.
루쏘 T라고 하면 어쨌든 이게 터보 엔진 달았다는 거거든요.
그쵸.
에, 브이팔 팔 기통에 삼 점 구 리터 터보 엔진 달았어요.
네. 어.
네.
그러니까 원래는 페- 그 지티씨 포 루쏘가 십이 기통이었는데 기통수를 줄인 downsizing 제품이겠네요.
그렇죠. 네.
한번 배기음 한번 들어볼까요? 이 차 최고 출력이 어떻게 돼요?
최고 출력이 육백십 마력.
네.
이것도 어마어마하긴 한데, 네.
상당하네요. 육백십 마력.
네. 그리고 제로백이 뭐 삼 점 오 초.
삼 점 오 초면 그냥 눈 깜빡할 사이에 이백 킬로미터가 돼버리는.
그렇죠. 이거는 뭐 십이 기통하고 거의 차이가 없어요.
아, 사실 그 최고 출력은 십이 기통보다 칠십 마력이 낮은데 최대 토크는 또 살짝 높아서 가속력만큼은 그렇게 뒤처지지 않는 가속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 음. 그래서 오히려 좀 저 알피엠에서는 좀 더 만족스러운 성능 낼 수 있을 것 같고,
네.
이게 편하게 타라고 아무래도 브이팔 엔진 좀 downsizing해서 갖다 놨는데,
여기, 아, 지금 winding 코스 같은데 여기가 어딘가요?
중미산이었죠.
중미산, 네.
네. winding하면 중미산 아닙니까?
그쵸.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중미산 코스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
저 영상 소리 나요?
영상 소리 납니다.
<laughs> 소리가 안 나면 또 이게 재미가 없죠.
그쵸?
어.
나야 제맛이죠. 자, 지금 오르막길인가요? 지금 상당한 가속력을 발휘하는 것 같은데, 네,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
저게 진짜 저 완전 레드 존에 이르면 스티어링 휠에 불빛이 들어온다던데 그 불빛은 못 봤네요.
네. 아, 못 보셨군요.
어.
저는, 사실 저는 이 차를 한 열 달 전에 인제 서킷에서 한번 타봤었거든요.
아,
그때는 저기 표시된 불들을 다 봤었습니다.
어, 엄청 짜릿할 것 같은데, 그럼.
장난이 아니었죠. 이게 또 공도에서 타는 거랑 서킷에서 타는 거랑 많이 다르더라고요. 전 이 차 그 코너링 할 때 그 무게 배분이 상당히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음, 음.
어느 정도 이루어졌나요?
맞아요. 거의 뭐 오십 대 오십까지는 아닌데 한 사십육 대 오십사 정도까지 무게 배분을 했다고 해요.
음, 네,
아무래도 얘네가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추는 애들이다 보니까 어 그래서 이게 주행 고속 주행할 때도 확실히 이, 느껴지죠.
네,
운전을 하면서도 우리가.
그렇죠.
네.
특히 또 이 섀시에 있어서 dynamic control system 그리고 four-wheel steering system이 이 차를 확실하게 잘 잡아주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탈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조건이 갖춰진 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게 능력인 것 같아요. 이게 달리고 싶을 때는 정말 한없이 또 지지를 해주고, 어, 편하게 달리고 싶을 때는 또 마음껏 편하게 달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진짜 페라리의 뭐 배려가, 기술력에서 나오는 배려가 아닐까 생각이.
네. 또 사실 페라리에서 이 차를 소개할 적에 일상 주행이 가능한 페라리다 이렇게 소개를 또 하고 있죠.
그렇죠. 그렇다고 또 만만히 보기는 또 안 되고요.
그렇죠.
어, 아무리 일상이라고 해도 페라리는 페라리니까.
맞습니다.
네.
아, 네, 이 장면은 제가 열 달 전에 인제에서 탔던 장면인데요. 아무튼 지금 이 인제 서킷을 엄청 빠르게 돌고 있었는데 옆에서도 이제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달려라 이런 교관의 말씀이 있었습니다.
음, 음. 흥분이 안 될 수가 없겠네요.
그렇죠. 일반적으로 스포츠카는 상당히 불편한 차다, 빠르기만 하지 불편한 차다 이렇게 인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차는 정말 저도 같이 그때 탔었지만 되게 편했었어요.
그렇죠. 음,
옆에서도 편했었고 뒤에서도 편했었고.
그렇죠. 이제는 뭐 페라리를 정말 운전하기 위해서만 타는 게 아니라 뭐 가족들이랑 나들이도 가고 뭐 애도 데리고 가고 그럴 때도 이제 써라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 좀 고급형 버전으로 나온 것 같아요.
네. 네. 자, 이렇게 페라리 지티씨 포 루쏘 T를 타보셨는데 한 줄 평을 남기시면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?
네, 페라리는 원래 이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하잖아요.
그쵸.
근데 지티씨 포 루쏘는 여자들의 로망이다.
아, 여자들의 로망.
네.
그 이유가 있나요?
아무래도 지금까지는 페라리는 이제 남성들의 전유물로만 생각했던 게 너무 고성능이고 운전하기 어렵다 뭐 이런 이미지가 있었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다면 이 지티씨 포 루쏘의 경우에는 운전하기도 굉장히 여성을 배려한 것처럼 편하고 또 뭐 전고도 그렇게 낮지 않아서 사실 스커트를 입고 타고 내릴 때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.
어, 그쵸. 네. 음.
예, 뿐만 아니라 이 뒷좌석에 아이들을 앉아 놓을 수 있는 카시트까지 장착할 수 있는 시스템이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동안 이제 여성들이 좀 다가가기 어려웠던 페라리에 한 발 더 여성들이 쉽게 다가가게 만들어주는 그런 페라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아하. 네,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코멘터리 시승기 페라리 GTC4 루쏘 T 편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차들 많이 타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